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낙동강뷰가 영상에서처럼 아주 멋지게 나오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튼튼한 신축 전원주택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현장은 경남 함안군 칠북면이 되겠습니다. 오시는 길은 칠서IC와 남지IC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따라서 창원에서 오시면 40분 내에 도착할 수 있는 주말용 주택 혹은 세컨하우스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 주택의 대지면적은 127평이며 주택은 23평으로 방 2개, 화장실 1개, 다용도실, 낙동강 뷰가 보이는 넓은 거실과 부엌으로 내부는 고급 자재를 사용한 잘 지어놓은 주택이었습니다. 용도로는 전원생활, 세컨하우스, 바이어 임시 숙소, 사원 숙소, 사택으로 추천드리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은 Spanish 기와, 그리고 외벽은 단열에 강한 스타코로 마감을 해놓았으며 특히나 이 주택은 벽 두께를 두껍게 하여 내부 단열과 외부 단열에 엄청난 정성을 쏟아 겨울에 난방비가 절감되고 여름에 시원한 주택으로 시공을 하였으며 이미 정평이 나있는 검증된 시공사가 건축을 하여 믿음이 가는 주택이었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낙동강 뷰가 보이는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 이게 경남 함안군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주택 매물을 찍으러 왔습니다. 신축 전원주택인데 지금 현재 신축 전원주택에서 이 앞을 보고 있는 전망입니다. 이 낙동강이 훤히 보이고 정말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정말 잘 지어놓은 가성비가 좋은 주택 매물입니다. 자, 전망 먼저 한번 보시고 저기 보면 지금 낙동강물이 흘러내려오고 있는데 저기가 보면은 지금 경남 창녕군이 되겠고요. 이 낙동강을 경계로 해서 경남 창녕과 함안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많이 떨어져 있는 전원주택 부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 이 매물은 가성비가 좋은 모델하우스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앞쪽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들어오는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진입도로의 폭은 거의 한 6m 이상 돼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 토목을 다 해서 만들어 놓은 곳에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선점하고 있는 주택 매물입니다. 토지는 도로 지분 포함해서 127평이고요. 실제 울타리 안에 있는 토지의 면적은 한 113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울타리가 잘 쳐져 있고 예, 석축이 견고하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이 도로 폭은 넓기 때문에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 또 요집 같은 경우는 아까 주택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밑에 집을 짓게 되더라도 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영구 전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울타리도 비싼 주물로 다 시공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주택은 23평으로 지어 놓은 주택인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 놓은 주택입니다. 외부는 이렇게 보면 스타코로 지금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무리 해 놓으셨습니다. 자, 현재 잔디를 심어 놓은 상태고, 자, 주택 뒤에 보시면 자, 이렇게 뭐 이런 부분에다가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외 수도 하나 보이고, 여기는 난방은 이렇게 LPG 통을 해서 난방과 취사는 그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 다용도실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문이 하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본 그 전원주택 전망 중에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보면 그 데크를 깔지 않고 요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 나중에 요 위쪽에 보면 어닝을 한 개 설치를 해서 요 앞쪽에 테이블을 한 개 놓고 고기도 구워 드시고 차도 한잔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도 보시면 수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여기 보면 잔디 마당이 굉장히 넓은데, 자, 이런 부분에다가 이제 정원수도 심고 꽃도 심고 해서 이쁘게 본인 취향대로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여기 차를 대우면 한 두 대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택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내부 자재는 보시면 굉장히 고급 자재를 많이 사용하셨고, 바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금색으로 해 놓으셨고요. 이런 문이라든지 싱크대 다 역림으로 다 하셨고, 수입산 다 사용하셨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보시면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용도실이고 화장실이고, 이렇게 방이 두 개, 현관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 우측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큰 방인데요.
자, 이렇게 전망이 보이는 낙동강이 훤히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고 침대를 한 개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도 다 영림이고 싱크대 모든 게 다 영림 제품을 사용하셨습니다. 자, 여기는 작은 방인데 층고도 되게 낮진 않고 여기 보니까 조금 높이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입니다. 자, 싱크대도 보시면 수입 원목인데 영림 싱크대를 다 사용하셨고 취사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현재 보시면 거실 아주 넓게 빠져 있습니다. 전망을 볼 수 있는 창이 통창이 한 개 있고 왼쪽 편에 보면 또 보조창이 하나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TV는 보시면 이 부분에다가 TV를 뽑아도 되고 이쪽 부분에다가 TV를 넣으셔도 됩니다. 본인 취향대로 소파는 여기다 놔주셔도 되고 이쪽에도 놔주셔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TV는 이쪽에 놔놨고 소파를 여기다 놨는 게 이렇게 앉아서 보는 전망이 잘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앞에 있는 저 창도 전망이 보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거실을 아주 넓게 뽑으셨고요. 요 싱크대가 이렇게 기역자로 놓여져 있는데 가운데다가 식당 하나 놓으시면 되겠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 배치를 할 수 있게끔 다용도실 문을 슬라이딩 도어로 해 놓으셨습니다. 냉장고 여기 다 놓을 수 있게 전기 코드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 이렇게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굉장히 구조도 잘 뽑아 놓으셨고 전망도 잘 나오는 현재 이 주택은 견본주택, 모델하우스로 이용하는 주택인데 매매가는 시세보다 굉장히 싸게 내놨습니다. 토지값도 있고 건물이 23평인데 직접적으로 이렇게 건축을 하시면 이 금액은 건축을 못 하시는데 아무래도 모델하우스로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원가에 내놓으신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부 다 둘러보셨고 이제 외부에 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남 함안군 칠북면 덕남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낙동강 뷰가 보이는 그런 주택이고요. 정말 튼튼하게 지어놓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입니다. 차후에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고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2억 8,800에 나왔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